네, 오늘 또 제가 일 년 만에 다시 졸업식을 취-, 취재하게 된 크리에이터 세지입니다. 어, 지금 되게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이 왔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학부모입니다. 아, 물론 우리 학생들이 주인공이지만 오늘만큼은 제가 많은 학부모님께 학부모님이 바라보는 항공대, 이걸 오늘 제가 오늘 인터뷰를 할 건데요. 저랑 함께 가보시죠. 아우, 네, 안녕하세요. 졸업, 그 자녀분 졸업 너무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졸업생 이렇게 모셔왔는데 인터뷰 좀 해볼게요.
네.
아, 따님 자랑 조금 해주세요.
아, 우리 딸 유지는 뭐라고 할까, 리더십이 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좀 자기주도적인 부분, 요즘 현 시대가 필요로 하는. 네.
어디 밖에 내놔도 굶어 죽, 굶어 죽지 않을 그럴 정말 강한 그런 따님을 이번에 졸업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그럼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항공대 어떠세요?
네. 네.
어머님의 시각에서 바라보신 항공대 어떠세요?
어, 제가 처음에 유지 항공대 보낼 때도 고심이 좀 많았었거든요. 제일 중시 여긴 거는 그 트렌드에 맞겠다. 요즘 트렌드에 항공우주라는 그 타이틀에 딱 맞는 학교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학교 컨택이 됐으나 이 학교를 의논 끝에 이제 초이스를 했고, 지금 졸업하면서 느끼는 것은 아, 그때 저의, 저희의 선택이 정말 잘했구나. 그리고 오히려 이제 그 학교에서 사 년간에 유지가 여러 활동을 하면서 뭔가 자기의 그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기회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너무 항공대에 온 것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서 잠깐 마지막으로 따님한테 하시고 싶은 잔소리.
<laughs> 잔소리요?
하기 전에 머리 한 번만
어.
어.
넘겨줘. 머리 난리 났어.
요런 거.
어.
<laughs> 지적질을 너무합니다. <laughs> 저희가 좀 반대인데요. 딸이 잔소리가 좀 더 많아요.
아, 이게 역할이 바뀌어서 너무 젊어 보이세요, 진짜로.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laughs> 네. 네.
어, 이제 유지 학생은 졸업을 했지만 이제 곧 있어서 이제 새로운 또 이제 신입생들이 들어와요.
네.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이제 신입생분들은 또 어머니들 걱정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음.
또 학교를 입학할 입학생들의 어머니들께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네. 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왜냐하면 학교에서 장학제도라든가 또 아이들에게 뭔가 꿈을 펼칠 수 있는, 또 실질적으로 직업과 연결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의해서 저는 너무 만족하고, 저는 한국항공대 이제 세계로 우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미국에 있는 엠아이티 공대가 부럽지 않은 한국항공대 출신들이 한국을 넘어서 <laughs> 미국으로 취업을 하는, 네, 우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우주로, 나사로, 화성으로.
많이 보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아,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또 너무 예쁘신 따님분 졸업하시는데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 따님 자랑하실 시간 제가 잠깐 드릴게요.
네, 먼저 그 예쁘다 말에 동의하고요.
아,
어, 우리 집에 뭐 남자 같은 딸이죠. 비행기를 좋아하더니만 특히 항공대에 와서 더 많이 성장한 것 같고, 이제 부모로서 가장 든든한 시간입니다. 졸업이다 자체 자체가. 뒤에 있는 자랑이요.
아버님, 그 따님 자랑. 네.
첫째, 큰딸은 열정적이죠. 도전정신이 가-, 열정적이고, 어, 목표를 세우면 이룬다는 거, 또 목표가 있다는 자체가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아버님이 생각하신 항공대 어떠셨어요?
난 몰랐죠. 항공대를 몰랐다 보니까 혹 조종사, 파일럿 이것만 생각했었는데 이런 여성들이 할 수 있는 많은 공간이 있-, 있었고, 저도 딸을 보내면서 배웠어요. 항공대에 대해서. 근데 와서 보니까 다양한 과가 있다는 것이 놀랍고, 이제
네, 오늘 아, 아빠의 인터뷰가 그렇게 매끄럽지 못하네요.
마지막 질문 하나. 다음 달에 또 이제 갓 스무 살 된 새로운 항공대생이 들어오는데 그 새로 들어올 항공대생의 이제 학부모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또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많은 대학교가 있어요. 이름 유명한 대학교도 많지만 항공대는 대학교의 사관학교라고 들었어요. 그만큼 유니크하고 그만큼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는 학교입니다. 분명히. 왜? 저도 또 자식도 다른 지인도 많이 대학을 다니고 졸업했지만 항공대가 가지고 있는 그 독창성과 그 역사는 분명히 부모로서 자랑할 수 있고 본인도 자랑할 수 있는 학교입니다. 전 적극 추천합니다.
아, 네.
이상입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이 학부모님들께서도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아, 이제 새로 들어오실 신입생 여러분들도 이 유니크함을 잃지 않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신입생을 이제 저희 학교에 보내시는 학부모 여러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